아, 네. 저희 팀명은 빠콩신이고요. 어, 박세하의 박, 신형진의 신, 홍세림의 홍을 따서 이제 성을 따서 빠콩신이라고 지었고요. 저는 팀장이랑 디자인을 맡은 홍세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과 개발을 맡은 신형진입니다.
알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과 개발을 맡은 박세하입니다.
어, 저희의 작품 이름은 포레스트이고요. 포레스트 그리고 forest라는 두 가지 중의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자연을 통해서 쉼을 주는 것으로 사용자가 각종 자연들과 숲을 들어가서 인터랙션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작품을 개- 제작하게 된 계기는 원래 게임을 통한 인터랙티브 형식의 미디어 아트를 제작하려고 했는데 처음 저희가 원한 방향하고 원하지가 않아서 그 각종 레퍼런스를 찾아보다 보니까 타카히로 마츠오의 환상이라는 작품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그거에 맞춰서 어, 제작을 하게 됐고, 그리고 저희가 사전 답사를 하던 도중에 봤던 작품이 블루룸이라는 전시회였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거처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의 작품은 키넥트를 이용해서 인터랙티브 작품을 만들었고요. 어, 저희가 제, 어, 사용한 프로그램은 유니티와 마야입니다. 음, 네. 그 처음 써보는.
아, 저희 그 뭐지? 저희가 유니티로 제작을 했는데 저희가 유니티를 진짜 처음 써봐가지고 처음에 기획했던 기능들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네. 또 있어.
그리고 어, 좀 제작 기간이 생각보다 길고 어떻게 보면 짧은데 그 일 년이라는 기간이 되게 저한테는 길었고, 이렇게 작품, 이제 전시회가 다가올수록 저만의 시간이 사라진 것 같아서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기본 한 시간씩 편도로 통학을 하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이거든요, 다들. 그래가지고 통학하는 것도 매일 학교에 나오는 것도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저희는 이제 키넥트 브이 투가 필요한데 학교에 있는 건 브이 원밖에 없더라고요.
이건 팀장이 해야
그래서 이제 지도 교수님께도 연락을 드려보고 이제 여러 교수님들에게 연락을 드려봤는데 이정진 교수님께서 본인 연구실에 가지고 계신 것도 아닌데 다른 업체 얘기를 해서 빌려가지고 저희에게 빌려주셔서 되게 감사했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사랑합니다.
박세하요.
저희 작품이요? 저희의 피땀 눈물이요.
솔직하게 그냥 졸업을 위한 관문 같아요.
다른 분들은요?
어, 저도 그냥 졸업해야 되니까. 그래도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저도 저도 이거 안 하면 졸업 안 시켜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어.
음, 누구 먼저 할래? 팀장님 먼저.
네. 뭐, 그동안 수고했고요. 네, 아직 남았으니까 견딥시다.
네, 견뎌.
네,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자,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럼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